네 안녕하세요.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코인에라가 오늘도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차분히 대응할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알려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바로 도지코인 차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전에한 차례 강하게 상승을 했고 오늘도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십니다. 지금 들어가야 할까? 혹시 지금이 고점은 아닐까? 매도는 언제 해야 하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은 아직 본격적인 상승의 초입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2차 대세 상승이 준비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즉, 지금은 우리가 저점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순간입니다. 최근 재단 측에서 발표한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라거 폐제 이벤트입니다. 아마 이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보통 투자자분들이 라거 폐제라고 하면, 아, 이거 악재 아니야? 물량 풀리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번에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락업 해지 전에는 재단이 오히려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집을 비싸게 팔고 싶은 집주인이 일부러 도배도 새로 하고 조명도 바꿔서 집값을 올려놓는 것과 똑같습니다. 재단도 자신들이 가진 물량을 더 비싸게 팔고 싶기 때문에 주가를 올려놓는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렸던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퍼치 팬티인이라는 코인이 어피티에 상장했을 때 락업 이슈가 있었어요. 당시 저는 구독자님들께 매수가 13원, 그리고 매도가 59원을 제시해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불과 두달 만에 500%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유는 단순해요. 락업을 앞두고 재단이 절대 헐값에 물량을 던지지 않는다는 원리 때문이에요. 오히려 차트를 계단식으로 올려서 투자자들이와 계속 오르네 하고 따라붙게 만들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야 하셔야 합니다. 낙업이 끝나고 나면 재단은 기다렸다는 듯이 물량을 내놓습니다. 그 순간 주가는 폭포처럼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매수보다 더 중요한 건 매도 타이밍이다. 현재 모든 알트코인도 같은 상황이에요. 락업을 앞두고 이미 계단식 상승이 시작되었고 이제 곧 2차 강한 랠리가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점 매수에 집중하셔야 하고 락업 이후에는 반드시 재단과 같은 시점에 매도를 하셔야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락업 일정 그리고 해제되는 물량 마지막으로 재단의 목표가요. 이걸 모른 채 대응한다는 건 마치 나침반 없이 바다의 배를 띄우는 것것 것 같아요. 저는 오랜 시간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이런 자료들을 누구보다 빨리 입수하고 있고 구독자님들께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공개적으로 정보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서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제 개인 폰으로 공개할 건데요. 010-5434-6669 여기로 숫자 9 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락업 일정 그리고 해지되는 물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매도 타점까지 이네 가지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어요 100%다 무료예요 제가 부탁드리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 그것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최소 5000% 이상 성승이 기대되는 또 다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2021년 불장때한한달 만에 2만% 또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최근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 잡혔습니다. 보통 세력이 들어올 때는 200억에서 300억 규모의 자금인데 이번에는 무려 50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꽃놀이가 아니라 아예 폭죽 공장이 동체로 터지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번에 최소 5,000%는 갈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만 공유하고 있어요. 참여 원하시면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9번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방 입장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겠습니다 역시 100% 무료이고 금전요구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돈 때문만은 아니죠 가족의 미래를 지키고 더 따뜻하고 안정된 삶을 만들어가기 위함입니다 작은 씨앗이 땅속에서 싹을 틔워 언젠간 거대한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듯 지금의 작은 선택이 앞으로의 삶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5000%의 이 종목. 여러분이 인생에서 다시는 오기 힘든 기회가 될수 있어요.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시고, 전략과 타이밍으로 멋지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저 코인에라가 끝까지 여러분 곁에 상쾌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정보 원하시면 문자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가 더 있어요. 투자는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닙니다. 차트는 바람처럼 흔들리지만 우리의 마음은 나무처럼 뿌리를 내려야 해요. 많은 분들이 흔히 이런 실수를 하십니다. 옆집 김 사장님이 벌었더라. 뉴스에서 악재라던데? 이런 말에 흔들리시죠? 그런데 결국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원칙을 세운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주식이나 코인은 바다와 같습니다. 잔잔할 땐 아무 배나 떠도 괜찮아요. 하지만 파도가 몰아칠 때엔 방향키를 확실히 잡은 배만이 안전하게 항구에 들어옵니다. 지금 우리가 잡아야 할 방향키가 바로 락업 일정과 매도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건수자는 기다림의 미약이라는 겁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리면 당장 내일 열매를 맺지 않죠. 하지만 물 주고 햇볕 쬐어주면서 계절을 기다리면 반드시 써야 할 순간이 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하지만 타이밍이 왔을 땐 과감하게 행동하는 것 이게 바로 성공투자자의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저 코인에라가 늘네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가면 외롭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습니다. 인생에서 몇번 오지 않는 큰 기회 이번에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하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